하트비트. 영어로 들어볼까? 영어로. 영어로 들어야지. 아, 졌어. 이거 어떻게 이겨. 들어오자마자 지겠어. 들어오자마자 지겠다. 어, 지금 뭔 거야? 뒤에 있잖아. 뒤에 있잖아. 여기 있잖아. 이런, 여기 있었잖아. 여기 지나가는데 이것도 못 봤어. 아이, 어, 이, 이, 이 사람하고, 어, 헬로 꼬마하고, 아, 채차를 또 했다. 왜 또 채팅으로 욕을. 아, 갈 데가 없는데. 어, 어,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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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이러면 튀어야 돼, 튀어야 돼, 튀어야 돼, 튀어야 돼. 저기 위에, 저기 위에, 그렇지. 여기 있지. 오, 여기 있지. 그치, 그치. 봤어. 나 봤어. 자, 센서 키는 소리 나오면 바로! 그렇지. 어디야, 어디야, 왜, 왜. 어딘데? 어디야? 저기 있구나. 그러면 난 일로 가야지. 날 바보라나 저 사람이. 일단 장전을 하고. 어딨지? 어? 어, 저기 있다. 저기 있다. 저기 있어. 좋았어. 센서 키지 마세요, 제발. 바보. 절로 들어가냐? 멍청한 놈. 이게 없지? 너 여기 있어. 다 봤어. 어, 어, 저기 있다. 마지막은 멋지게. 오, 좋았어. 어, 좋았어. 일단 장전을 하고 여기서 어디지? 어디지? 안되겠다. 설을 해야 돼. 시간이 없어. 우리는 시간이 없어.
어느 쪽이지? 왼쪽, 오른쪽. 머리다. 여기 있어야지. 내가 바본 줄 아나, 저 사람. 알아. 어느 순간 내가 총을 꺼내서 내가 아주 이대로. 네, 당신쯤이야. 삼 킬이다. 당연히 설을 해야지. 시간 없길래 뺐다고? <laughs> 그렇지, 저 사람 말이 많아. 이겨서 이러는 거지 졌으면 엄청 욕했을 텐데. 섬광탄. 아, 이게 뭐야? 이 대 오? 어, 두 명이나 있다. 이런, 난 빼야 돼. 일단 여기를 보고, 여기를 보고, 여기를 보고, 여기를 보고, 여기를 보고 던지면 왜 없어? 있었잖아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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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잠깐만. 왼쪽 봤어, 왼쪽 봤어. 너 봤어, 너 봤어, 너 봤어. 넌, 넌 요걸로 끝내겠다. 넌 요걸로 끝낸다. 넌 요걸로 끝낸다. 어, 안 돼. 그렇지. 아, 칼. 칼이다. 난 칼이야. 알았어. 아, 피가 십인데. 어쩌지? 여기 없고, 여기도 없고, 아직은 없고, 아직은 없고, 여기서, 여기, 여, 여기도, 여기, 여기도 어, 어, 없었잖아. 어디서 나를 감지했지? 여기지, 바로. 당신 내가 봤어. 어딨어? 당신을 내가 봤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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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오. 근데 일 등이다. 피십이었는데. 알죠. 곤도 한 방인데.
아, 저기 별 네 개가 있다. 아, 또 졌어. 맨날 져, 이건. 어, 어, 내가 또, 내가 또. 여기서 내려오시면, 내려오시면, 내려오면 바로, 내려오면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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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사람 왜 가만히 있어? 졌어. 뭐 하는 거야? 이렇게 들어왔는데. 가만히 서 있을 거야? 가만히 서 있잖아. 아니, 가만히 서 있으면 어떡해. 구라 아닌데. 제목을 알려드리죠. 어, 지금 지게 생겼는데 제목을 뭔 제목이야? 오, 오, 잠깐만. 아, 여기, 여기, 이거. 아니, <laughs> 진짜. 말쳐지자가 죽을 뻔했는데 이렇게 죽는 게 더 낫다. 아, 이런 알려주려고 그랬는데 일단 영상을 여기서 끊어야 되는데 잠깐. 몇 분이지? 팔 분 됐어.